안녕하십니까, 용문정사 정동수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이틀 동안 하게 되네요. 잠깐 조상님들도 그렇고 힘들고 어려워서 조금 쉬었다가 이어서 굿을 이어서 하겠습니다. 손님들이 계실 때 하고 사람들 없을 때 이렇게 하는 거하고는 없을 때 하는 게 더 힘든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고생하셨고요. 지금도 이제 이어서 조상들 나가고 이거저거 마무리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힘든 것 같아요. 굉장히 조상님들도 험하시고 돌아가신 것도 그렇고 그래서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데 오늘 이제 마무리를 이렇게 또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고생 많았고 여기 보살님들 수미아치 고생, 그리고 나카가와 교고상, 그 다음에 어제 윤보살, 조보살, 오늘 새벽에 처사님들도 고생들 많이 하셨어요. 근데 와, 오늘 좀 힘들고 어려워도 마무리 잘하고 미국에 사는 우리 교포 분이 정말로 행복하고 우리 자라나는 새싹이죠. 우리 저기 미스터 김, 우리 학생이 공부 잘해서 세계적인 훌륭한 인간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손님들 중에는 하버드 대학원 박사 코스 3년생 여성민군도 있고 기타 등등의 세계에서 어떤가는 장학생으로 다니는 분들도 있고 전 세계에 훌륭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미스터 김 지 뭐 난도가 이렇게 하시는 분도 꼭 훌륭하게 좋은 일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오후니까 이틀 3일 뭐 이 집에 굿이 좀 힘들어요. 그래도 잘 해갖고 마무리해서 우리 지민이가 꼭 성공해서 미국에서 보란듯이 훌륭한 좋으신 분이 되길 바랍니다. 기간이 2, 3년 걸린다는 소리도 있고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 아픈 거 이게 없애는 거, 그 다음에 문마직구 두 가지를 한꺼번에 다 해서 하고, 어머니 올해 안 좋은 거, 우리 상식기주님 안 좋은 거 이제 운도 들고 내년에 하는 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앞으로 한 3년 정도 열심히 기도도 해주고, 지민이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들하고 다 살이 꼈기 때문에 자식처럼 생각하고 다시 또 돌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마무리 잘 해서 여러분들 누구나 하고 행복하시고 좋은 일 있기를 바랍니다. 생각 같지 않네요. 일이 우와 막 빡시고 잠도 못 자고 강행군을 했더니 좀 피곤은 한데 그래도 누군가 한 사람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이 정도 고생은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스미상 와요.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아, 스미상은 이치반 겐키 데스네.
수미상와 라인행 내년이 되면 80살인데 최고 건강합니다. 우리 교코상은 50대인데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일도 있고 행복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 같이 어제는 했으니까 오늘 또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의 행복한 시간을 만들고 성공하기를 비는 마음으로 열심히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누구나 행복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불을 또 켜놨네. 훨씬 더 밝죠. 이렇게 돼 있어요. 열심히 해서 마무리할 거니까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